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뱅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 같은 이제 가면라이더 완구를 모으는 사람들이라면 이제 보통 이제 가면라이더 드라이버를 전시할 때 이제 디스플레이 대좌라는 거를 사용합니다. 이거를 이용해야 이제 벨트를 이용해서 이제 드라이버에 장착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장착시킨 상태로 이제 전시를 할 수가 있어요. 이 디스플레이 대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짭! 디스플레이 대좌를 말이죠. 오, 네, 짭입니다. 진품 아니고요. 짝퉁입니다. 짝퉁. 예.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정품이 사만 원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이, 이 플라스틱 덩어리에 사만 원 쓰는 건 진짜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중국 쪽에서 만든 이 짭 디스플레이 대좌를 구매했습니다. 저는 인터넷으로 주문한 게 아니라 이제 중고거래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어, 저는 좀 싸게 한 이만 원대쯤에 구매를 했습니다. 솔직히 이거 전시하려고 이 플라스틱 덩어리에 사만 원 그 정도 쓰는 거는 어, 좀 아닌 것 같아서. 근데 정품이 삼만 원인가 사만 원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건 좀 비싸니까 이렇게 좀 싸게 구매를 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짭 대좌를 사봤는데, 이 디스플레이 대좌가 뭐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가면라이더 드라이버를 전시하기 위한 그런 대좌입니다. 이제 벨트 부분을 여기 아니면 이 받침대 위에다가 전시를 하고 앞쪽에다가 이제 드라이버를 전시하는 그런 대좌예요. 이제 이쪽 부분은 이제 보통 씨에스엠 벨트가 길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벨트를 놓고, 아니면은 디럭스 같은 경우에는 벨트가 짧아서 이 받침대 위에다가 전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벨트 그 드라이버 부분에 받침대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탈착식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조인트가 있잖아요. 이 조인트에 맞춰서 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도 다 조인트가 이렇게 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다가 부착을 해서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랑 그리고 또 앞에 이렇게 세 개씩 있거든요. 이 세 개를 뭐 이렇게 부착한다든가 해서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옆에 받침대 있잖아요. 이 받침대도 이렇게 뺄 수가 있는데 총 네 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죠. 낀 다음에 여기가 보시면 살짝 갈고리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낀 다음에 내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네, 잘 장착이 되죠. 아니면은 난 좀 이 드라이버를 올리고 싶다 하면은 이걸 뺀 다음에 한 이쪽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시켜줄 수도 있죠. 반대쪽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대좌 한 개가 아니라 이제 여러 개를 구매하면은 위쪽에 이렇게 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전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좀 부자 분들. 그리고 안쪽은 진짜 텅 비어 있어요, 그냥. 네. 안쪽은 텅 비어 있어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컬러는 검은색이랑 하얀색, 그리고 이제 그 회색, 은색도 나온다고 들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검은색이 가장 나은 것 같습니다. 좀 무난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드라이버를 직접 한번 전시를 해봅시다. 네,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이제 디자이어 드라이버고요. 이거를 이 위쪽에다가 이렇게 껴주면은 이렇게 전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아, 제가 이 모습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이 벨트를 이렇게 전시하니까 진짜 뭔가 되게 전문적으로 좀 전시하는, 나 진짜 이 정도로 가면라이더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느낌을 좀 낼 수가 있었던 것 같아서 어, 저도 예전부터 좀 이 디스플레이 대좌를 되게 예, 구하고 있었는데 구하고 나니까 아, 진짜 멋있긴 멋있네요. 딱 이렇게 딱 앞쪽에 봤을 때 딱 이렇게 뭔가 이 뭐야 되지? 이 느낌이 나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제가 가면라이더 영상 찍을 때 이 대좌를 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허리에 차면은 막 몸을 조금씩 막 움직여서 조금씩 이게 떨, 흔들릴 때도 있고, 아니면은 그런 좀 이렇게 불편할 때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디스플레이 대좌를 쓰면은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딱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중간중간에 설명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 디스플레이 대좌도 같이 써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디자이어 드라이버를 쳤을 때는 딱 돼요. 근데 이제 어떤 드라이버들은 이제 앞쪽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기울 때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잘 조절해서 하면 되는데, 아니면 제가 한번 다른 드라이버를 가져와 볼게요. 근데 갑자기 궁금해진 게 과연 이 버클 홀더를 써도 이게 전시가 될지. 오! 되네요. 근데 여기가 그 같이 여기에 받쳐져 가지고 홀더 쪽에 살짝 기울어지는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살짝 이렇게 앞으로 하면은 어 모르겠네요. 예, 그냥, 그냥 홀더를 껴도 그래도 전시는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음, 멋있네요.
근데 이게 드라이버랑 이제 홀더에 따라 이제 앞으로 기울 때도 있고 뭐 안 들어갈 때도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비전 드라이버도 해봤는데 그건 이제 옆쪽에 카드 홀더가 크게 있어가지고 이게 앞쪽으로 조금씩 기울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드라이버랑 이제 제품에 따라 다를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제로원 드라이버를 가져와 봤는데요. 제로원 드라이버도 이렇게 하면은 어, 제로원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으로 좀 많이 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벨트를 좀 더 조여주면 됩니다. 지금 두 칸만 이렇게 했는데 한 칸 정도만 더 늘 조여주면은 아마 딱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 상태에서 여기에 맞춰주면은 오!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많이 기울진 않네요. 조금 기울긴 하는데, 조금 기울긴 하는데, 음, 이 정도면은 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게 카메라 각도가 이게 좀 더 낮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카메라 이거는 이게 최대로 낮게 한 거라서 뭐 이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높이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마개를 쓰면 그나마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마개까지 같이 껴봤고요. 만약에 마개까지 같이 하면은, 아자, 오, 이렇게 하면은 오, 확실히 기울진 않네요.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딱 이렇게 멋지게 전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어, 진짜 멋있다. 이게 살짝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리면 딱 이런 느낌이라서 어, 굉장히 멋있네요. 아, 너무 좋아! 아, 그러면은 이왕에 낀 김에 한번 변신을 해볼까요? 변신은 이제 제가 직접 만든 플레이밍 타이거 키와 함께 하겠습니다. 전원을, 잠깐만, 이거 전원을 먼저 켜고 이걸 해야겠다. 이게 전원, 이게 안쪽에, 아, 있어가지고, 오케이, 켜주고. 아, 근데 이게 살짝 들어가는 게 뻑뻑하네요. 이런 경우에는 고무, 어, 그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에 스크래치가 갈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와, 이게 되게 하기가 편하다. 원래 기존에는 허리에 차고 있어가지고 살짝 어려웠는데, 이렇게 하면은
Explosive power of one hundred pounds.
네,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카메라가 이 드라이버의 위쪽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잖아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정면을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데, 어, 이, 그렇게 하려면 이제 이 디스플레이를 살짝 이렇게 높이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제가 좀 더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면 좀 더 낮은 삼각대를 찾아볼 수 있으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짭 디스플레이 대좌를 리뷰해봤고요. 이게 정품이랑 보시다시피 거의 차이점이 없어요. 거의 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진짜 이렇게 기존 예, 디스플레이 전시만 할 거면은 짭을 사도 상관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굳이 좀 더 비싸게 정품 살 바에는 그냥 이렇게 가성비 좋게 그냥 짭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잘 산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앞으로는 이제 이 짭 대좌와 함께 영상을 찍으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만약에 좀 불편하면은 다시 허리에 차서 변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영상 이렇게 한번 맞춰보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